3번을 낸 이유는 1번과 비슷한 내용인데 실제로 변위전류에 관련된 내용 중에서 변위전류에 관련된 내용에서 방향에 대해서 지금 이제 dt분의 d가 0보다 작은 음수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전류의 방향이 전기장의 반대 방향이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ID가 뭐의 반대? 전기장의 벡터 방향과 반대 방향이 됩니다. 우리가 integral B의 ID를 뮤제로의 입실론 제로의 뭐 A라고 예를 들면 dt분의 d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변위전류에 대해서. 그때 이 값이 0보다 작으면 실제로 이게 음수를 가진다고 하면 원래 전기장의 벡터 방향과 반대 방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것을 알기 위해서 이 문제를 냈고, 그러면 먼저 문제를 들어가면 dt분의 d를 먼저 구해보면 실제로 뭐 시간에 대해서 변하는 거는 마이너스 6 곱하기 10의 4승이 됩니다. 이게 0보다 작으니까 실제로 변위 전류의 크기를 구하라고 하니까 ID 그대로 구하면 됩니다. 그때 이 면적이 여기 있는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있으니까 입실론 제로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이 되고, 그 다음에 dt분의 d를 그대로 쓰면 되는데 이게 마이너스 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입실론 제로의 값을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 뭐 예를 들어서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입실론 제로하고 비슷한 게 쿨롱의 법칙에서 이렇게 F는 K의 R제곱에 Q1, Q2 이렇게 구했던 게 있을 겁니다. 근데 쿨롱 상수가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이다 이렇게 생각이 날 겁니다. 그때 이 값을 뭐라고 하냐면 9 곱하기 10의 9승이라고 근사를 해가지고 나타냈는데, 이거를 써가지고 입실론 제로를 구해볼 거라는 겁니다. 입실론 제로는 그럼 밑으로 내려가면 4파이에 9 곱하기 10의 9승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이거 값 그대로 쓰면 됩니다. 그러면 4파이 곱하기 9 곱하기 10의 9승 9승분의 1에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에 절대값의 크기이기 때문에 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하면 변위전류의 크기가 나옵니다. 이때 변위전류의 방향이 어느 방향이냐, 지금 앞에서 제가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전기장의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이게 아랫방향이 됩니다. 아랫방향이 되면 자기장 역시 오른나사 법칙을 적용하기 때문에 이거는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